네, 반갑습니다. 슈퍼리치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두산중공업, 이 두산중공업이 기관들이 하는 짓이 다 말씀을 드렸듯이 뻔하죠. 뻔하기 때문에 이것도 좀 간단 간단하게 분석을 해 드릴 거고요. 그 다음에 직장인이 조금 하시기 괜찮은 종목이 있어서 이것도 한번 좀 분석을 하고 좀 추천을 해 드릴까 해요. 그렇기 때문에 구독, 좋아요는 한 번씩 꼭 좀 눌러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구독, 좋아요 안 눌러 주시면은 좀 계좌에 수익이 확실하게 안 날 수 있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자, 그렇기 때문에 수익이 나고 싶다, 주식을 좀 제대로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리고 보시면은 밑에 공일공 팔육일구 구구구일 이 번호로 성함만 쓰셔서 문자 주시면은 저랑 실시간으로 좀 같이 하실 수 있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자, 일단 뭐 두산중공업 분석에 앞서서 오늘 차트가 참 지수가 조금 많이 빠져요. 생각보다 좀 빠지고 있는데 지금 이런 장에서는 좀 포트 자체를 굉장히 잘 짜야 됩니다. 제가 예전부터 분명히 말씀을 드렸어요. 자, 포트를 제대로 못 짜고 좀 한두 종목 뭐 이렇게 뭐 한 섹터에 몰빵을 하시거나 이렇게 하시게 되시면은 굉장히 많이 힘들 수 있다라고 말씀을 제가 누차 계속해서 말씀을 해드렸던 부분이에요. 그만큼 뭐 좋은 종목도 좋은 종목이고 포트도 좀 비율에 맞게 딱딱 나눠서 좀 짜야 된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자, 보시게 되시면은 아, 왜 중요하냐, 이렇게 보시게 되시면은 오늘 기관들 진짜 외국인들 기관들 너무하다 싶을 정도로 굉장히 많이 매도를 치고 있어요. 자, 이렇게 뭐 보시게 되시면은 이렇게 매도를 기관이랑 외국인이 치면은 어쩔 수 없이 이제 종목들 좀 지수가 지수 앞에 장사 없듯이 종목들도 그렇게 많이 막 수익이 나고 뭐 상승이 나고 이렇게 나오시는 종목들이 많이 없으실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이 포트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자, 그래서 뭐 혼자서 좀 수익이 안 나고 포트도 어떻게 짜야 되고 그렇게 좀 진행을 하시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차라리 진짜 한 달이든 두 달이든 이렇게 저랑 같이 한 번만 해보시면은 아, 이런 식으로 좀 대응을 해서 나가야 되는구나, 이렇게 해야 되는 거구나를 좀 확실하게 개념을 잡고 가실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항상 우리가 뭐 어떤 뭐 운동이나 뭐든 공부든 기초가 확실해야지만 좀 나중에 성과가 나오듯이 좀 한 달이든 두 달이든 좀 기본적인 부분, 뭐 지금 혼자서 수익 안 나시는 분들, 뭐 계좌 지금 뭐 심각하신 분들, 이러신 분들은 한 달이든 두 달이든 저랑 같이 하셔서 조금 개념 자체를 좀 주식에 대해서 어떻게 좀 하는 게 좋은 건가에 대해서 조금 생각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어차피 혼자 해서 수익 안 나는데 뭐 계속 혼자 하셔도 뭐 그렇게 크게 뭐 달라질 건 없고, 좀 저를 아직까지도 제 종목이나 이런 거를 못 믿겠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서 제 영상을 쭉쭉 올라올 때마다 한 번씩 다 확인을 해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. 자, 왜 포트가 중요하냐? 분명히 제가 몇 개 종목 추천을 해드렸어요. 에스에프에이 반도체, 이것도 자, 오천오백오십 원 상단이죠. 오천오백오십 원 이하로 모아 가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, 분명히 저희는 뭐 현금이 있기, 있고 분할 매수를 하기 때문에 이것보다도 더 밑에서 지금 평단가 자체가 좀 형성이 돼 있을 거예요. 자, 지수가 밀리는데 뭐 그렇게 티 안 나죠. 저 정도 빠졌다고 해서 뭐 티가 안 나죠. 자, 이렇게 보시면 되시고, 뭐 롯데, 자, 롯데정보통신 같은 경우에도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뭐 매수가 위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죠. 뭐 이거는 저희는 오전에 이미 반 정도는 수익 챙겨서 현금을 다 확보했다라고 말씀을 또 드리고 싶습니다. 자, 이렇게 장이 조금 흔들릴 때는 오전에 빨리빨리 좀 현금 확보할 수 있는 부분은 확보하고 수익 낼 수 있는 부분은 빨리빨리 수익 내면서 조금 전체적으로 좀 움직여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자, 그리고 뭐 엑시콘 엑시콘도 제가 말씀을 드렸듯이 만 구백 원에 추천을 해드렸는데 분명히 이것도 지금 수익 중이잖아요. 만 이천이백오십 원. 자, 우리는 이런 식으로 좀 안전한 종목들을 굉장히 좀 갖고 있다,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뭐 지수 빠진다고 해서 뭐 계좌 포트 박살날 필요 없습니다. 수익 낼 거 내고 현금 챙길 거 챙기면은 또 지수 더 눌렸을 때 우리는 오히려 더 좋은 기회로 갖고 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두산중공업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. 자, 이거 분명히 말씀을 드렸어요. 기관들, 기관들 절대 손해 볼 생각 없다. 절대 손해 안 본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금 자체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마음대로 내렸다 올렸다 이게 가능해요. 기관은 어떻게 보면은 좀 세력이긴, 세력은 세력이지만 좀 개인한테는 굉장히 좀 도움이 안 되는 세력이다라고 좀 생각을 하시면 좀 더 편할 것 같아요. 자, 기관들이 이쪽 부분에서 매수를, 매수가가 형성이 돼 있는데 최근에 보시면은 이쪽, 자, 이쪽 높이에서 이미 팔고 여기서 또 잡았단 말이에요. 자, 이렇게 생각을 하시게 되시면은 이제 기관들은 이제 어느 정도는 이쪽 높이까지 올라왔는데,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. 만 이천오백 원 이 부근에서 분명히 반발 한번 나올 거라고, 위로 쏠 거라고 말씀을 드렸는데, 제 영상을 보시고 뭐 그 부분에서 잡았다 하시면은 조금 더 여유 있게 이제 매수가, 좀 남들보다 여유 있는 매수가로 좀 더 수익을 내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, 제가 이 위쪽에 계신 분들 만 오천 원에 추천을 드렸다가 한번 먹고 나오신 분들도 아직도 물량이 남아 있으면은 차라리 만 오천 원 지지 못 받으면은 정리를 하고 밑에서 다시 잡으셔야 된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어요. 그렇기 때문에 영상은 항상 그때그때 다 체크를 해주시면서 좀 대응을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좀 다시 한번 드리고 싶습니다. 자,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뭐 주식을 하시는 데 있어서 항상 여유를 가져야 되고 분할 매수를 하셔야 되고 조금 천천히 생각을 하시면서 한 박자만 늦게, 한 박자가 된, 굉장히 주식에 있어서는 굉장히 중요해요. 한 박자 천천히 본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한, 이 한 박자가 지옥 문을 닫아줄지 열어줄지는 다 판정이 나기 때문에 조금 더 지금 생각하시는 것보다 한 박자 더 천천히 좀 바라보시면은 좀 더 여유가 생기고 좀 다양한 각도에서 이제 볼 수 있다라고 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자, 두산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어차피 지금 호재 두 가지가 있어요. 정부에서 지원하는 이제 그린 뉴딜 이거 관련해서 뭐 정부랑 분명히 프로젝트를 같이 진행을 할 거예요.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이 밑에 두산 말고 조금 작은 뭐 중소형 뭐 이런 회사들에 뭐 내려줄 거예요. 두산이 아마 그렇기 때문에 두산이 대기업은 대기업이지만 대기업이긴 하지만 대기업이기 때문에 아마 정부랑 같이 조금 프로젝트를 좀 하면서 실적으로 이게 굉장히 많이 기대감을 주지 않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또 보시게 되시면은 이제 일조 오천억 원 이제 수출이 진행된다고 하니까 여기서도 분명히 조금 재무적으로 개선될 수 있는 이제 실적이 또 한번 나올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뭐 이거는 조금 더 좀 길게 보셔야지 맞다라고 보여지고 있고요. 보통 지금 일 점 오조 이 원자력 같은 경우에도 좀 완공까지는 이제 십 년 정도가 걸린다고 해요. 뭐 짓기 시작을 하면은 십 년이면은 거의 뭐 강산이 바뀌는 수준인데, 이만큼 좀 장기적인 건설 산업이기 때문에 좀 경기의 변동성은 조금 영향을 그렇게 크게 받지는 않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뭐 이거 지금 뭐 밑에서 잡으신 분들 천천히 좀 길게 끌고 가셔도 된다라고 보시면 되시는데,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두산중공업 기간의 움직임 분명히 한 번씩은 체크를 하셔야 된다라고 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자, 그리고 제가 요번에 좀 직장인분들이 하시기 편하신 종목을 추천을 해드리려고 하는데, 이거는 인선 이엔티예요. 자, 인선 이엔티 같은 경우에는 이제 건설, 건설물, 폐기물, 뭐 수집, 운반, 뭐 중간 처리 뭐 이런 거를 하는 걸로 좀 다 알고는 계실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뭐 이 회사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 년 뭐 삼월 기준으로 다섯 개의 종속 회사를 두고 있어요. 근데 그게 모두 다 비상장 기업이긴 해요. 자, 이것도 있고, 이 아이에스 동서라는 회사가 인선 이엔티를 이슈, 인수를 했다는 이슈도 갖고 있기 때문에 이 회사가 조금 앞으로는 더 훨씬 좋아질 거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재무를 한번 보시게 되시면은, 자, 최근에 뭐 태풍 피해가 생각보다 많이 없어서 다행이긴 하지만, 다행이긴 하지만 그거에 조금 피해가 없다 보니까 생각보다 조금 이슈를 덜 받아서 눌려 있는 상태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보시게 되시면은 매출액 뭐 빠지는 게 없죠. 굉장히 좋아요. 영업이익도 굉장히 좋아요. 뭐 이렇게 보시게 되시면은 뭐 재무적으로 진짜 뭐 빠지는 게 없어요. 굉장히 좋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우리는 이런 회사들을 투기가 아니라 좀 투자를 하고 지켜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 자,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구천오백구십 원 이하로부터 좀 모아 가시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도 한 번씩 구천오백구십 원 부근에서 좀 평단 관리를 하시면서 끌고 가시면은 굉장히 굉장히 나중에 조금 크게 크게 갈 수 있는 회사 중에 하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제가 직장인분들 매수하시라는 종목 다 아실 거예요. 자, 뭐 인탑스 같은 경우에도 뭐 분명히 지금 만 삼천 원대부터 제가 추천을 해드렸는데 지금 뭐 크게 가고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직장인분들 하시기 편한 거 뭐 하나 마이크론 같은 경우에도 제가 오천팔백 원부터 이거 무조건 잡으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건들 게 없어요. 너무 잘 가요. 너무 잘 가서 이거는 그냥 갖고 있는 것 자체만으로도 그냥 행복함을 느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저는 뭐 단타도 매일매일 드리고 있지만 뭐 단타뿐만 아니라 포트 자체를 좀 움직이고 중장기도 다 관리를 하기 때문에 조금 초보자분들이나 좀 취향에 맞게 좀 종목을 선별하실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솔직히 일 개월 하시는 것보다는 이 개월 하시는 게 이득이긴 해요. 이득이고 뭐 당연히 뭐 하루치로 계산을 하면은 뭐 육 개월 하시는 게 가장 이득이지만 좀 이게 부담스럽다 하시면은 이제 이 개월만이라도 좀 저랑 같이 하시면서 조금 안정적으로 좀 주식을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래서 뭐 이거는 아직 뭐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고 저랑 좀 한번 발을 맞춰 보신 다음에 들어오셔도 좋긴 하지만 하루라도 빨리 오는 게 좀 하루라도 남들보다 좀 계좌 복구하고 수익 날 수 있다라고 좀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어요. 장이 흔들릴 때는 진짜 혼자 웬만해서 하기는 힘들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자, 이상 영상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